살다 보면 화낼 일이 참 많습니다. 애 어른 할 것 없이 하루에도 몇 번씩 욱하는 감정을 억누릅니다. 오죽하면 화를 다스리는 법에 대한 책만도 시중에 셀 수 없이 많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서 참았던 모든 화, 그 무게를 달면 아마 산 하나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산을 무너뜨릴 겁니다. 나이 들수록 참을성이 늘어난다는 말, 정말 우리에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그저 우리를 억누르는 또 다른 족쇄일 뿐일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완전히 뒤바꿀 화의 강력한 비밀을 공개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건강을 지키는 마법이다. 이상하게 우리는 화가 나면 일단은 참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화는 나쁜 것, 표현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라는 잠재의식이 뿌리 깊게 박혀 있죠. 그러나 우리 삶에서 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마치 사계가 돌아오듯 화도 우리 감정의 한 부분입니다. 화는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참으면 참을수록 더 큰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참다가 쌓인 스트레스는 우리 건강의 적이 됩니다. 화를 억누르는 것은 마치 압력밥솥의 증기를 막는 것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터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유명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죠. 억압된 감정은 결코 죽지 않는다. 그들은 살아있어 후에 더 추악한 형태로 나타난다. 때문에 건강한 감정 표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칠십 세의 김 할아버지는 매주 노인정에서 열리는 화내기 타임에 참여합니다. 서로 속상했던 일을 이야기하고 함께 소리 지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할아버지의 혈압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꽁꽁 쌓아두기만 했던 감정을 제대로 표출한 것이 건강을 위한 특효약이었던 거죠. 둘째, 자존감 혁명이다. 나이가 들수록 사회에서 소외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당한 대우에 화를 참는 것은 자존감을 해칠 수 있습니다. 화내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화를 내야 할 일에 화를 내지 않는 것은 상대에 대한 배려 때문이 아니라 상대로부터 화가 되돌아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대의 화를 두려워한다면 결국 상대에 의해 조종되거나 끌려다니게 됩니다. 우리의 감정은 마치 집의 방범 시스템과 같습니다. 화는 바로 누군가 우리의 경계를 침범했다는 신호입니다. 무시하거나 부당한 대우에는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길입니다. 단 조심해야 할 화가 있습니다. 내 안에 들어찬 짜증 때문에 내는 화입니다. 화를 낸 당사자는 상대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마음 저 깊이까지 들여다보면 그런 화는 나 때문에 생긴 화입니다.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깊이 자리 잡은 짜증이 갑자기 툭 터져 나오는 겁니다. 만일 자신이 어떤 일에 과도하게 화를 내고 있다면 내가 너무 외로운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람은 짜증이 나고 그 짜증은 엉뚱한 곳에서 폭발하게 마련입니다. 셋째, 가족을 재발견하는 기적이다. 은퇴 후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갈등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를 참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화는 꼭 참아야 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꼭 내야 하는 화도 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존 고트만은 갈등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갈등을 다루는 방식이 문제다라고 말한 바 있죠. 적절히 감정을 표현하며 대화하는 것이 오히려 가족 간의 이해를 깊게 할 수 있습니다. 화는 마치 정원의 가지치기와 같습니다. 가끔은 아플 수 있지만 결국 더 건강한 관계의 꽃을 피우게 해줍니다. 오십팔 세 박 여사는 삼십 년간 시어머니와의 갈등을 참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무서웠어요. 하지만 제 마음을 털어놓으니 시어머니도 본인의 속마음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죠. 이제 그들은 매주 함께 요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주의할 점은 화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폭력적이거나 공격적인 표현은 피하고 아이메시지를 사용해 자신의 감정을 차분히 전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 때문에 화가 난다가 아니라 이런 상황 때문에 내가 화가 났어 라고 표현하는 거죠. 나를 중심으로 내 감정을 표현해야 상대가 경계를 풀고 마음을 엽니다. 넷째, 대변화의 동력이다. 경우에 따라서는 꼭 내야 하는 화도 있습니다. 특히 정의로운 화는 그렇습니다. 불의에 맞서거나 약자를 보호할 때 말이죠. 마치 소방관이 불을 끄듯 우리의 정의로운 분노는 사회의 부조리를 바로잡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때의 화는 우리 인생의 재점화 버튼이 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여성이 노인복지 정책에 화가 나서 직접 지역의원에 출마해 노인 권익 향상을 위해 일하고, 공원 쓰레기 문제로 화가 난 육십 대 남성이 주변 어르신들을 모아 실버클린팀을 결성해 환경보호 캠페인을 펼치는 등 새롭고 영향력 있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넬슨 만델라는 우리의 가장 깊은 두려움은 우리가 무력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측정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화는 그 힘을 깨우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열정의 재발견이다. 나이 들수록 감정 표현이 줄어들면서 삶이 무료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감정 표현은 삶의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때로는 화를 통해 자신의 열정을 확인하고 삶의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의 정 씨는 은퇴 후 무료한 일상에 화가 났고 이를 계기로 도전적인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히말라야 원정을 준비 중입니다. 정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그저 답답해서 화가 났어요. 하지만 그 화 덕분에 제 안의 열정을 다시 발견했죠. 화는 때로 인생이라는 음식에 들어가는 매운 고추와 같습니다. 조지 버나드 쇼는 인생은 촛불이 아니다. 그것은 잠시 우리에게 쥐어진 빛나는 횃불과 같은 것이며 우리는 다음 세대에 그것을 최대한 밝게 전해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때로는 화를 통해 우리 안의 불꽃을 다시 지피고 삶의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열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는 오늘 화라는 감정을 통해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혹시 평생 참아온 그 화 속에 우리의 꿈과 열정, 그리고 존엄성이 숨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성인군자가 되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으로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내 모든 감정은 소중해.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그리고 나의 화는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선물이야. 그 순간 여러분의 눈빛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깨는 얼마나 펴지는지 느껴보세요. 나이 듦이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듭니다. 그 힘과 지혜로 우리의 감정을 올바르게 표현하고 자신과 타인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감정을 현명하게 표현하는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가족을, 그리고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변화할 때 우리 사회는 모든 세대가 존중받고 행복한 곳이 될 것입니다. 이제 현명하게 화를 냅시다. 우리의 인생 이막을 화려하게 다시 시작해봅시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